오늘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박수를 한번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118주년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 일생을 헌신하고 여기에 교회를 세운 언더우드 선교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지난 118년의 역사 속에서 헌신한 교역자들과 당회원들, 재직들, 교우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무슨 말씀을 나누며 새롭게 결단할 것인가를 기도하다가 본문을 택했습니다. 본문에는 야곱이 등장합니다. 야곱이 등장하는 본문을 택한 이유는 야곱은 우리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우리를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이요, 욕심장이요, 잔머리 굴리는 꾀돌이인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요. 축복받는 데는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돌진하는 모습이 또 우리의 모습이요. 추후에 그 문제를 신앙적으로 해결하려고 애쓰는 모습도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지닌 야곱을 살펴보면서 이 시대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하여 본문 바로 앞부분의 말씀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이 야곱은 아버지가 연세가 많이 들어 돌아가실 때가 가까웠다고 느끼게 되자 형 에서보다 축복을 더 많이 받으려는 목표를 세우고 추진하다가 그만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형처럼 팔을 털이 북실북실한 팔로 변형하고 형처럼 목소리도 변조하고 그래서 아버지를 완벽하게 속이고는 형의 축복을 가로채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형 에서가 사냥을 해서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려고 들어오니 동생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이미 다 가로채간 것이 드러나게 되었고, 그 즉시 형 에서는 자기의 축복을 가로챈 동생을 너무 미워하다 못해 죽여버려야 되겠다고 하면서 분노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자 어머니인 리브가는 이러다가 한순간에 형제가 다 죽을 수도 있겠다고 염려한 나머지 동생 야곱을 리브가 자신의 친정집으로 피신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야곱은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는 데는 성공했지만 형의 분노로 일단 도피하지 않을 수 없게 되어서 어머니의 제안으로 먼 길을 떠나게 되는데, 그 먼 길을 떠나게 되는 그 여행길에서 일어난 이야기가 오늘 본문 내용이며, 좀 더 자세하게 상황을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읽으면 상황을 전체적으로 잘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중에 한 부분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성경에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갔다고만 기록되었는데 그 거리가 얼마 정도인가 하면 이스라엘 최남단 브엘세바에서 최북단 하란까지 거리는 대략 85km 정도 됩니다. 85km. 85km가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지도에서 비교 검색해 보았는데 이해하기 쉽게 거리는 우리 영등포 교회에서 동쪽으로는 춘천까지 거리가 85km이고 남쪽으로는 영등포교회에서 천안까지 거리가 85km 정도이고 북쪽으로는 영등포교회에서 철원까지가 85km 정도 됩니다. 걸리는 시간을 제가 측정해 봤더니 자전거로 가면 5시간 20분, 도보로 걸어서 가면은 21시간 8분 정도 나온다. 이렇게 제가 일단 이번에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 걸리는 시간은 출발 지점 브엘세바에서 목표 지점인 하란까지 걸리는 시간이지만 새벽에 일찍 출발하여 하루 종일 걸어서 아직 목표 지점인 하란에 도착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21시간 정도 걸리니까 아침에 일찍 해 뜨기 직전에 출발했다고 할지라도 하루에 당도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이틀이나 3일 정도 걸려서 가지 않았을까. 쉬지 않고 걸어가면 21시간 걸리니까 쉬지 않고 그렇게 걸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란을 향하여 가던 중에 해가 졌으니 도중에 낯선 들판에서라도 잠을 자야만 하는 상황에 봉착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야곱은 일단 들판에서라도 노숙하려고 두리번거리며 잠잘 곳을 물색하고 적당한 돌 한 개를 주워다가 베개로 삼고 누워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자, 생각하여 봅시다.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됐다면 쉽게 잠을 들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야곱도 그랬으리라고 충분히 짐작이 되며, 그래서 그날 밤 야곱은 잠자기 전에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자게 되었는데, 그때 이 야곱이 드리는 기도는 정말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절박한 기도로서 간구 기도와 서원 기도를 드리고 잠자리에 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간절한 간구 기도와 서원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그날 밤 그의 꿈에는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났고, 그 후로부터 야곱에게는 엄청난 역사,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는데, 그 엄청난 새로운 역사의 시발점이 언제냐? 야곱이 간절한 간구 기도와 서원 기도를 드리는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되었다 하는 점입니다. 그때 이 야곱이 하나님께 드린 간구 기도는 이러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며. 몇 가지를 간구했습니다. 첫째로, 제가 이 험한 길을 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둘째, 제가 가는 이 험한 길에서 저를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셋째, 제가 가는 이 험한 길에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넷째, 그래서 제가 다시 무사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정말 솔직한 기도이자 절박한 기도로 느껴지는데 이렇게 네 가지를 간구한, 간절히 간구한 간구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야곱의 기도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욕심장이요 잔머리 굴리는 꾀돌이로서 좌충우돌하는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문제에 직면해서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드리는 사람, 그 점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날 밤 이렇게 간절히 간구 기도를 드렸지만 그렇게 간구 기도를 드리고 나서도 마음에는 평안이 찾아오지 않았을 것이고, 그래서 다시 추가 기도를 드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이 추가로 드린 추가 기도, 즉 야곱의 서원 기도는 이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간구를 들어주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첫째로, 여호와께서는 반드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에 응답을 해 주시기만 한다면 이제부터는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겠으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이러한 의미의 서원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은 반드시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에 응답을 해 주시기만 하신다면 바로 여기에, 바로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반드시 건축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이러한 의미의 서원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기만 하신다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을 주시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내가 반드시 열의 하나 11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야곱의 간구 기도와 서원 기도는 결국 그날 이후 야곱 자신의 신앙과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야곱 가족과 야곱 후손의 신앙과 삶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래 살아가다 어려움이 생기면 그때 그 상황 속에서 간절히 기도했던 그 간구기도와 서원기도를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가는 새로운 야곱, 기도하는 야곱이 되었는데, 그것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신뢰들은 얍복강 가에서 야곱의 결사적 기도, 야곱이 다시 베델로 올라가고자 하면서 가족을 이끌고 과감하게 베델로 도착하여 감동과 감격의 제단을 쌓았던 모습들이 바로 그것들인데, 이러한 것들은 다 이 사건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야곱이 이렇게 간구기도와 서원기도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 받은 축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시원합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 내용이 아주 구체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기도 응답으로서의 구체적인 약속은 향후에 야곱에게 또 야곱의 후손에게 그대로 다 이루어졌는데, 땅과 토지, 자손과 번창, 임마누엘의 축복을 하나님께서는 내려주셨고 부어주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설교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교회 창립 118주년 되는 주일이고 또 3월달은 헌신의 달이기에 오늘 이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을 보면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는 평탄한 길만 펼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열심히 기도하며 노력하며 살아가면 때로 좋은 길이 펼쳐지기도 합니다만, 때론 예상치 않게, 정말 예상치 않은, 아니 예상하지 못한 어려운 일이, 어려운 사건이, 생각하기도 힘들고 감당하기도 버거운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펼쳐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다 마찬가지이기도 합니다만, 그런데 그럴 때에 그러한 일들이 자이든 타이든 아니면 전혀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든 간에 일어나게 될 때에 우리는 어떠해야 하는가? 어떤 모습을 취해야 하는가 하면 야곱처럼 기도의 자세를 취해야 하고 야곱처럼 간구기도, 서원기도를 드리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모습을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지난 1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 상황 가운데 많이 힘들었던 것은 사실이고, 그러다 보니 대면 예배, 영상 예배 반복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많이 약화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계속 우리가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지 않겠는가 해서 말씀드립니다마는 오늘, 바로 오늘 교회 창립 118주년 주일이며 헌신의 달인 3월 첫 주일부터 우리 모두 신앙의 허리끈을 조이고 기도의 손을 부여잡고 야곱처럼 간절하게 간구기도와 서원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동안 닫혔던 하늘문이 열리게 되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그 은혜와 그 은총이 부어지고 쏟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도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교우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합니다. 첫째, 나는 오늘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온전히 경외하며 살겠습니다. 둘째, 나는 오늘부터 제가 어디에 살든지 그곳을 거룩한 성전으로 세우며 살겠습니다. 셋째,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서 십일조를 온전히 바치며 살겠습니다. 넷째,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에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더욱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조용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교회 생일을 맞아 지난 118년의 역사를 돌아보며 에벤에셀 임마누엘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부끄럽고 만족하지 못해 죄스러운 마음으로 다시 회개하며 결심하며 결단하며 새롭게 출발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신, 가정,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